아, 이 정도는 뭐 괜찮죠.
아, 따뜻하다.
오늘도 시작되는 첫 장면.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강변 오토 구지로 갑니다. 근데 비가 와가지고 우중 피칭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빨리 후다닥 칩시다. 고!
오늘 사이트 21번입니다. 앞에 전경은 이런 느낌이고요. 아, 지금 사이트에 왔는데 비가 안 옵니다, 진짜로.
Good job. 숙박은 안 하고 그 A6 맞춰가지고 밥만 먹고 갈 거예요. 되게 간출합니다. 이 정도면 전동 펌프 해도 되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아, 오늘도 열심히 텐트를 피시는 슈슈님. 밤에 이래 치시면 잘 보이시나요?
뭐 이 정도는 충분해요. 이거 보세요. 이제 다 떴어요. 팩 박는 위치에다가 무심히 이렇게 놔둬줬어요. 최고입니다. 이야, 장족의 발전입니다.
<laughs>
엄마 아빠가 편해지겠다.
이제 눈치 100단이죠.
백단이죠. 캠핑 벌써 뭐 30번 넘게 갔잖아요.
네. 잘했어.
바닥에 모기가 있는 것 같아서 빨리 선풍기부터.
오늘은 이너 없이 텐트를 피칭했습니다.
나 여기서 밥 먹으면 진짜 좋겠다.
<laughs> 엄청 넓은데요?
이너 떼고 놀 거예요.
네.
저희랑 저희 지인들 같이 캠핑을 하려고 했는데 겁나서 도망갔어요. 지금 한 대도 안 오잖아요.
<laughs>
겁나가 도망가서 취소를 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뭐 있습니까?
아쉽네요. <laughs>
와가지고 설치하면 되는데.
맞습니다.
자, 이제 조금만, 원래 이게 다예요. 조금만 세팅하면 끝납니다. 빨리 밥 먹으시죠. 그거 아빠가 해야 돼.
와, 오늘 같은 날 보세요. 다 설치하니까 이제 비 옵니다. 밥 먹으러 아, 완벽한.
시원합니다.
솔직히 이 정도 왔을 때 유튜브 각인데 이 정도까지는 막 재밌진 않았죠, 그죠? <laughs> 너무 편하게 쳐서 죄송합니다.
날씨 요정이네. 칠 때는 비 안 오고.
네, 너무, 너무 편하게 쳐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비 온다, 비 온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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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올려놔, 올려놔, 올려놔.
가만히 또 가만히. 아니, 여기 놔둬.
뜨겁잖아.
여기 놔.
아니, 거기 올리면 안 돼, 나무에.
아, 지금. 아우.
이쪽에 졌는데 밥 먹읍시다.
네.
왜 이렇게 여기 한증막 됐지? 아, 덥습니다.
지금 보이진 않지만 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다는 거.
일단 오늘 후딱한 스파게티 먹어볼게요.
네.
맛있어요. 와, 와, 와. 빨리 먹자, 먹자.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집에 가서 편하게 자고 와가지고 너무 상쾌한 상태입니다. 뭐 원래 비가 계속 예정이 돼 있어 가지고 저희는 그냥 피크닉 겸으로 하려고 왔어요. 근데 어차피 내일은 걷어야 돼서 제가 오늘은 하룻밤을 자고 아침에 이제 해가 뜨니까 그때 좀 말리고 하려고 했는데, 아, 오늘 저녁에 강수량을 보니까 상당하더라고요. 그 3시간 간격에 윈디 보니까 한 67mm, 70mm 정도 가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은 되긴 한데 그래서 한번 믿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다가 안 되면 저도 텐트 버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다음날 저희는 집에서 자고 와서 뽀송뽀송하게 왔습니다. 어제 <clears throat> 플라이는 안 쳤는데 안 치니까, 그리고 벌레 들어온다고 꽉 닫아서 했더니 벌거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오자마자 일단 플라이 치고 애들 놀으라고 이너매트 깔아놨습니다.
뒤에 뭘 하시는 거죠?
아, 이거 모기향 키우려고.
모기가 좀 있나요?
아, 없는데 그 애들 있어가지고 하나 피워 놓으려고 합니다. 오늘 <laughs> 밥을 안 챙겨와가지고 오랜만에 개시.
네.
밥 먹읍시다.
예.
오랜만에 쌈 싸먹은 것 같네. 오, 깻잎. 이건 따내고 아들의 식당.
오, 우와, 여러분들 이게 가브리살인데 진짜 맛있어요.
자, 이게 없는 너도 쌈장 찍어 먹어요.
삼겹살 맨날 먹다가 질리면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없는 거 줄게.
와우.
오.
한 입만, 한 입만.
응, 이거 그게 있다.
마늘,
맛있게 드세요.
아니 그런 게 상관이 없어. 그냥 지가 좋아하는 거 먼저 먹는 것 같아.
아, 그런 상관없어. 그렇구나.
동지 캠퍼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비가 많이 와서 피칭하는데 힘드실 것 같아요. 아, 그 밤 되니까 추워가지고 비 와서 안 하려고 했는데 처마 밑에서 불멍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추워가지고 일단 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오, 장작.
불멍 되게 오랜만인 것 같다. 한 4개월 만에.
그러니까.
일단 최대한 작게 해가지고 안전하게 한번 피워봅시다.
비 올 때 하니까 따뜻하겠다. 예, 알겠습니다.
아, 따뜻하다.
꺼져. 왜?
아, 따뜻하다. 비 오는데 그래도 장작을 사오셨네요.
아, 오늘은 좀 추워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비 많이 왔을 때 다른 텐트에서 불멍을 하던데 살짝 지나갔는데 너무 뽀송뽀송한 거예요.
맞아.
그래서 습한 기운 때문에 불을 좀 피우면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차근차근 잘 익은 감자. 할아범 한 입, 나 한 입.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자식도 없고 가난했지만.
지금 바람이 상당히 붑니다.
나 엄마야, 이제. 엄마야.
저녁에는 간단하게 컵라면
헤이.
일단 불에 호떡도 구워 먹었고, 지금 이제 저녁부터 비가 많이 온다고 했는데 바람이 엄청 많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아, 이 정도는 괜찮죠.
와,
이래서 폭우가 내릴 때는 리빙 쉘이죠.
와우.
이제 자려고 누우니까 비가 그쳤네요. 내일 아침까지 안 오길 바랍니다. 어차피 제가 내일 정리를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아까 전에 지인이랑 같이 놀면서 먹었던 IGT 이런 거는 다 정리했고 저 혼자 1인 세팅 했습니다. 쉘터로서 너무 널널하게 쓸 수 있어서 좋습니다. 비바람 불어도 참 안전한 게 리빙쉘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정이 있어서 빨리 해는 안 뜨겠지만 그래도 비가 안 오면은 빨리 말려가지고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숙박은 저 혼자 하지만 피크닉 겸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한 잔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서늘하고 좋습니다. 이제 캠핑 이제 자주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다행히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바짝은 못 말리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말려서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